X제곱이 1이면 그랬어. 여기까지가 가정에 해당하는 애인데, 가정. 알았지? 그리고 는 0이다. 이건 결론에 해당하는 애야. 자, 가정에 해당하는 애 x값이 뭐가 있을까? x제곱이 1이 되는 x는 1, 마이너스 1.
1 마이너스 1이요.
두 개야, 그지? 자, 치영이 x 더하기 1이 0이 되는 x, 결론의 x값은 뭐가 나올 수 있어?
마이너스 1이요.
자, 누가 더 크지? 누가 더 커? 집합으로 얘기하면 앞에 게 가정이 더 크지. 왜? 얘는 1하고 마이너스 1만 있잖아. 그지? 얘는 마이너스 1만 있잖아. 그래서 이 앞에 게 커. 그러면 무조건 거짓이야. 가정이 크면. 알았어? 이해가? 왜? 얘는 두 개야. 그러면 여기다가 마이너스 1 대입하면 0이 되지만 1 대입하면 0이 돼? 안 되잖아. 그지? 안 되는 게 있잖아. 그지? 그래서 자, 중요한 거야 이거. 앞에 가정이 크면 얘는 무조건 뭐다? 거짓 명제가 되는 거다 이거지. 오케이? 자, 아연이 6의 약수 얘기해 볼까? 1, 2, 3, 6이야. 자, 12의 약수 얘기해봐. 1, 2, 3, 4, 6, 12. 자, 지영이 누가 더 커? 둘 중에 가정이야, 결론이야?
결론이요.
결론이 더 크면 무조건 참이야. 왜? 6의 약수 1, 2, 3, 6은 12의 약수도 되잖아. 그지? 그러니까 참이야. 자, 정리. 가정이 앞에 있는 거야? 뒤에 있는 거야? 앞에 있지. 앞에 있는 게 크면은 거짓. 결론이 크면은 참. 이렇게 얘기하면 된다. 자.